태풍 힌남노가 역대급 세기로 북상하면서 강풍과 폭우 등으로 인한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네, 부산 지역은 특히 태풍과 집중호우 때마다 큰 피해를 입었던 고층 빌딩이 밀집된 해안가 주변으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데요. 이 소식은 차선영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해운대 마린시티 일대입니다. 안개가 짙게 끼고 평소보다 높은 파도가 넘실댑니다. 말 그대로 태풍이 몰아치기 직전 태풍 전야 상태입니다. 역대급 세기의 태풍 상륙이 임박하자 인근 지역 주민과 상인들의 불안감도 큽니다. 일부 상가들은 일찌감치 장사를 포기하고 문을 굳게 닫았습니다. 월파와 강풍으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비닐을 붙이고 유리창 전체를 천막으로 막은 곳도 눈에 띕니다. 상가 화단과 가게 입구에는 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모래 주머니를 쌓아뒀습니다. 또 음료로 가득 찼던 외부 냉장고를 비우고 시설물은 내부로 옮기는 등 태풍에 대비한 모습입니다. 혹여나 태풍 차바의 악몽이 재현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 때문입니다.
때 오 년 전인데 이 물이 넘어가지고 이런 가게들을 바로 때려버리니까 그냥 파도 한 두 번 맞으니까 여기가 거의 뭐 완파도 했잖아요. 이렇게 일찍 문을 닫고 장사를 접어본 일 없잖아요. 근데 워낙 차바보다도 세다고 하니까 걱정 사실 많이 돼요.
태풍 차바로 큰 피해를 입었던 해안가 바로 앞 주차장인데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차장 입구까지 촘촘히 모래 주머니를 쌓아 월파 피해에 대비한 모습입니다. 바람이 건물 사이를 지나며 더욱 거세지는 현상인 빌딩풍으로 인한 피해도 걱정입니다. 엘시티를 비롯해 마린시티 등 해운대 초고층 아파트 주변으로 큰 피해를 남겼기 때문입니다. 부산시는 재난 위험 지역을 점검하고 대시민 호소문을 발표하는 등 비상 최고 단계인 삼 단계를 가동해 태풍 대응에 나선 상황입니다.
반지하, 저지대, 산지 취약지역 주민들께서는 사전 대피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만조 시간대 해안가 하천변 저지대에서는 접근을 삼가 주시고 사전에 안전한 지역으로 모두 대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강한 비바람이 예보된 가운데 월파로 인한 피해, 거기다 빌딩풍까지 초고층 빌딩 밀집 지역 주민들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